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. 요한계시록은 두려움의 책이 아닙니다. 하나님은 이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가 아니라 복을 얻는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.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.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. 하나님은 요한계시록을 펼치는 사람, 이 말씀을 귀 기울여 듣는 사람에게 특별한 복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. 단순히 눈으로 읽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듣고 영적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머무른다는 뜻입니다. 그리고 더 중요한 말씀이 이어집니다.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. 성경은 지식으로만 존재할 때 능력이 없습니다. 말씀을 지키는 사람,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, 하나님이 주신 계시를 삶에 적용하는 사람만이 그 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요한계시록의 복은 장차 일어날 사건을 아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삶에 있습니다. 그리고 말씀은 마지막에 이렇게 말합니다. 때가 가까움이라. 이 말은 성도에게 두려움을 주기 위한 문장이 아니라 깨어 있으라는 초청입니다. 하나님의 역사가 가까이 왔으니 더 이상 방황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바로 서라는 부르심입니다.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줍니다. 첫째, 요한계시록은 복을 약속한 책이다. 읽고 듣고 지키는 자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주신다. 둘째, 말씀의 복은 순종할 때 완성된다. 말씀을 알고도 지키지 않으면 복은 멀어진다. 셋째, 때가 가까우니 깨어 있어야 한다. 믿음과 삶을 다시 세울 때이다. 오늘 이 말씀은 조용히 우리에게 말합니다. 요한계시록은 두려움이 아니라 복이다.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라. 하나님의 은혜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. 오늘도 말씀을 붙들며 복된 하루를 걸어가길 바랍니다.